아, 왜 저래? 무섭게. 멀쩡했다가 왜 그래? 지금까지 아무것도 없었잖아. 비 오면 그냥 비 오는 거였잖아. 왜 저러는 거야? 또, 어? 어? 아, 이게 다이아예요? 헐! 원래 이렇게 잘 나와요? 아, 운이 진짜 좋은 거야? 어, 보이나요? 어, 감사합니다. 처음 캤어요. 어, 진짜 처음 캤어. 아, 그럴까요? 집 갔다 올까요? 집 갔다 올까요? 집 한번 갔다 오는 게 좋겠다, 이거. 근데 내가 어디서 왔지? 내가, 내가 여기서 왔나? 아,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어디냐는 거지.
내가 볼 땐 다음 몹 만났을 때 죽을 것 같다.
그러면은 온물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, 아, 그러다 내가 다른 사람 집을 뚫고 나가버리면 어떡하지, 진짜?
소풍이 어제 양띵님네 수박밭 뚫고 나옴. 걱정 마요, 메꾸면 되죠.
근데 막 그 사람이 막 색깔 칠해놓거나 재료가 특별하다거나 그러면 어떡해. 아, 맞아. 뭐 마크할 때 막 노래, 어, 잠깐만. 어, 뭐지 이게? 아니, 이런 낚시를 봤나! 어? 엄마야.
희윤의 수박밭 키키키윽.
<laughs> 이거 어디로 나가야 돼? 아니, 이거, 이거 어디로 나가야 돼? <laughs> 무서워. <laughs> 그냥 무서워.
다이아 도끼 들고 있어 덜덜.
새봄추.
그다음에 바지는,
도티님이 부르십니다.
아, 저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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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좋아요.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저기다, 저, 도티님 저기 있다. 어! 살해당할 뻔했네. 어, 아, 도티님 캐릭이 이건가 보구나. 아, 여기, 여기에요? 여기가, 여기가 도티님네 집이야? 뭐 지하라도 있는 거 아니야? 어. 음, 얹혀 사는, 누구, 누, 누구한테 얹혀 사는 거예요? 아, 피우님네 얹혀 사는 거예요? 아니, 어쩌다가? 농장도 소박하게.
그러게요. <laughs> 아, 아담하네요. 아, 우리 집도 놀러 오세요. 비밀이 있는 집이에요. 이제 곧 아니겠지만. 내가 다 알리고 다녀서 이제 다 알아. <laughs> 케이크를 들고 온다고? 갑자기 변하시는 거 아니야? <laughs> 문 닫더니? <laughs> 갑자기 막 괜찮, 괜찮아요? 아, 이게 마크가 이런 <laughs> 재미가 있구나. 뭔가 웃고 있는데. <laughs> 근데 새봄님 혹시 제 케이크 못 보셨어요? 이상하네. 크기가 좀 줄은 것 같은데? <laughs> 그래서 갑자기 문 닫아. 범인이 그리 나쁜 사람은 아닐 거예요. 뭐가 웃기신 거지? <laughs> 피우님 채팅도 무서워. 그냥 여기 둘 다 무서워. 어, <laughs> 안에 뭐가 있나? 뭐 하는 걸까?
샌드박스는 조금 이상한 회사인 거 같아요.
아, 뭐야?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아니, 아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채팅 폴드 저 뒤에 있어도 사람 이름은 보이는데 Shift 누르고 있으면 이름도 사라진다.
아, 왜 그러는 거예요?
결국 보고 마셨군요.
아, 무서워. 아니, 해골 보고 놀랐는데 문 여니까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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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잠깐만, 잠깐만, 몸을 더 가야겠다. 잠깐만. 어? 어? <laughs> 샌드박스 무서워. 넘어가겠다. 아, 저기 꽃 진짜 많다. 저기 많다, 저기. 저거를 해서
춘향님이 부르십니다.
초홍이 집 앞에서 만날까요? 어, 여기 계신다, 여기 계신다. 춘향님, 여기로 탈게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타더라? 시프트 아니었나? 시프트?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타더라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, 우클릭이구나.
이거 영도타임에서 많이 본 장면인데.
왜 안 돼? 근데 이거 어디 가는 건데?
뭐야, 다른 데 갔다 온 사이에 또 다른 여자 꼬셨어?
아니, 아니, 전 아무,
여시 폭격기.
전 아무 안 했는데.
케이크의 복수다.
<laughs> 도티님 봐. 응? 시우님도 쌤박 아니에요? <laughs> 아하, 뭐 있지? 아, 꽃이구나. 야, 아, 좋아요.
척.
내려서 기다리셔야 해요.
이제 저 꽃의 비료가 되어주세요.
한 달 뒤에 다시 데리러 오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. 어?
저 꽃이 다 누군가의 목숨이었다는 게 학계의 정설. 조화가 아닐까?
<laughs> 이상하다. 좀 멀어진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어, 막 되게 많아. 어, 트위치색, 트위치색.
이거 만화 같은 데에서 수련식.
되게 묘하게, 묘하게,
이래서 눈치 빠른 꼬맹이는 싫다니까.
묘하게 뒤로 가.
썰물이라 그래 설마 버리고 가겠어. 키키요.
서울물이라 그렇대. 아니, 근데 춘향님 집 어디세요? 아, 집이 아직 없어요? 아, 오늘 이 일차라고 하시는데? 어제 처음 하셨대. 아, 아, 여기에요? 아, 에?
서버 이 일차지 마크는 개고인물이다.
이게 그 브론즈와 마스터의 차이냐? 물음표.
아니, 이걸 어떻게 만드셨지? 와, 지, 집이, 아니, 집이 없어도 되겠는데? 대단하시네요. 들어가 봐도 되나요? 어? <laughs> 왜 저렇게 보고, 시, 왜 저렇게 보고 계셔? 뭔가 각도가.
왜 들어가면 다신 못 나올 것 같지?
어, 집이 아닌 것 같은데, 이거?
짝사랑하는 사람처럼 보고 계셨어.
뭐야, 뭐야. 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. <laughs> <laughs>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샌드박스는 약간 무서운 곳이야. <laughs> 샌드박스, 샌드박스 좀 무서워. 아니, 갑자기 도티님이 나를 뜬금없이 집에 초대하고 난 다음부터 갑자기 이상해졌어. <laughs> 뭔가 왜냐면, 잠깐만, 일자로 오면 우리 집이잖아?